잘못 비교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비슷해요, 제품이. 가격부터 어떻게 이렇게 성능까지 다 비슷해가지고 제품을 고르기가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얼마 전에 LG에서 식기세척기 신제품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식기세척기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일단 SK 매직이랑 비교를 할 거예요. 그 이유는 SK가 유일하게 LG전자 가전제품 중에 이길 수 있는 분야가 바로 식기세척기입니다. SK 식기세척기가 국내 점유율이 무려 65%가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SK랑 LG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LG 식기세척기는 가격이 149만원, SK 식기세척기는 159만원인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안심 OK 서비스 포함 구매라고 써져 있습니다. 안심 OK 서비스가 뭐냐면은 그 렌탈 케어 서비스처럼 3년 동안 관리를 해주는 서비스예요. 이거를 포함했을 때 159만원이고 원래 정상가는 149만원이라고 하네요. 와우, 정상가가 동점이에요. 둘 다 149만원이고 그만큼 가격도 비슷하고 성능도 비슷할 걸로 예측이 됩니다. LG 식기세척기는 128만원, SK 식기세척기는 123만원입니다. 5만원 차이면은 거의 차이가 안 난다고 봐야죠. 뭐 설치비라던가 이런 다른 부가세 같은 거 포함을 하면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LG 세척기가 신제품이어가지고 가격이 더 나가는 게 정상인데 LG 세척기가 저렴하게 나왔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세척 기능은 LG 식기세척기 광고를 한 번쯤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토네이도 세척 날개라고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네 방향에서 물을 분사해 가지고 세척을 한다고 하는 광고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이 토네이도 세척 날개가 하부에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중부랑 상부 같은 경우에는 토네이도 세척 날개가 아니라 일자형이랑 스프링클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중부랑 상부까지 토네이도가 장착되어 있으면 진짜 최강 식기세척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하단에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SK 매직 같은 경우는 하부, 중부, 상부 모두 다 일자형 세척 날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 같은 경우는 LG전자에 비해 SK가 더 뛰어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하부는 LG가 더 뛰어나다고 보고요. 그래서 토네이도 세척 날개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LG 세척기가 뛰어난 건 아닙니다. 밸런스가 더 괜찮은 거죠, SK가.
그리고 살균 기능은 살균 온도 한번 볼 거고 살균 방법도 볼 건데요. 먼저 LG 살균 온도는 최대 80도, SK 최대 온도는 85도로 세척이 가능합니다. 뭐 80도나 85도나 둘 다 세균을 죽일 수 있고 기름을 지울 수 있는 거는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살균 온도보다 살균 방법인데, LG전자에서는 스팀을 100도의 스팀을 분사해가지고 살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True Steam 특허는 이제 LG전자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뭐 스타일러라던가 다른 가전제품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이걸 이번에 식기세척기에서 사용하게 됐네요. SK 같은 경우는 UV LED 살균 방식이에요. UV가 다들 뭔지는 알고 계시죠? UV는 바로 자외선이에요. 이것도 LG랑 마찬가지로 99.9% 살균을 한다고 하네요. 근데 자외선 살균 같은 경우는 이제 냄새까지 잡아주니까 아마 냄새 방지에는 LG보다 SK가 더 뛰어날 거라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살균 방법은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LG는 스팀으로, SK는 자외선으로. 방법은 다르지만 성능은 비슷하다고는 할 수 있죠. 그럼 세척 시간은 어떻게 될까? LG 세척 시간은 여기 55분이라고 나와 있죠. 그 전 모델은 92분이나 걸렸는데 무려 40%나 절감됐어요. 거의 이 정도는 사람이 설거지하는 속도랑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 SK 세척 시간이에요. SK 세척 시간은 59분. 어떤 모드를 하느냐에 따라 시간은 자주 바뀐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LG전자는 93.4점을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SK는 97점입니다. 이게 세척 시간은 더 짧은데 세척 점수에서 낮게 점수를 받은 게 이건 당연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4분 더 세척을 많이 했으니까 점수가 올라간 거겠죠? 그래서 세척 시간은 LG가 더 빠르고 세척 점수는 SK가 더 고득점을 했습니다. 근데 다 보면은 뭐 4분 차이 나고 여기 3점 차이 나고 5도 차이 나고 보시면 알겠지만 성능이 거의 비슷해요. 두 제품이. 가격도 비슷하고 성능도 비슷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물 사용량도 한번 볼게요. LG 식기세척기 물 사용량은 14.5리터, SK 소비량은 16.4리터. 이것도 별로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에요. 그리고 모드가 워낙 많다 보니까 모드를 바꿀 때마다 물 사용량도 변하고요. 이것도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설거지 할 때 120리터를 사용한다고 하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정말 괜찮은 물 사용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환경 친화적인 가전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전기료는 LG전자가 1에 93원 나왔고요. SK가 98원 나왔네요. 이것도 모드에 따라 가격이 바뀌고요. 일단 SK가 LG보다는 전력 소모량이 더 커요. 그래가지고 전기료가 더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료 부분 같은 경우에서는 LG전자가 효율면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LG전자에서는 에틸렌 비닐 아세테이트를 차음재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노이즈라이트라고 자동차 흡수패드 소재로 사용되는 흡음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동과 부딪히는 소리에 차음이 상당히 잘 되는 편이라고 봅니다. 34데시벨, 34데시벨이면 도서관 수준이거든요. 상당히 저소음을 구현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SK 식기세척기 소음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특수 러버라고 하는 소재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SK와 3M이 같이 개발한 소재여서 어떤 소재인지는 제가 자세히는 파악을 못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자동차 흡음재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알루미늄 러버와 비슷한 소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차음재로는 2cm의 두꺼운 천으로 소음을 흡수하고 진동을 완화시킨다고 하네요. 솔직히 소음 같은 경우는 두 제품 다 흡음재로 많이 사용되는 괜찮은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둘 다 소음은 잘 잡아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서는 SK가 LG보다 소비 전력이 더 높기 때문에 소음 부분에서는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보통 소비 전력이 높으면은 소음도 높을 확률이 더 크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번 비교는 정말 힘드네요. 너무 비슷해요. 가격부터 성능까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 뭐 하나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이렇게 얘기할 만한 거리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모터 보증을 넣습니다. 바로 10년 무상이죠. DD모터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 10년 무상 보증이기 때문에 LG전자가 더 앞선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비교하고 나니까 느낀 건데, 잘못 비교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비슷해요, 제품이. 가격부터 어떻게 이렇게 성능까지 다 비슷해가지고 제품을 고르기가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 의견으로는 좋아하는 브랜드 고르세요.
안 돼!